안녕하십니까. 박철호메밀TV 박철호입니다. 5월을 맞이해서 낮으로 화창한 봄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야간인데요. 야간에도 온도가 활동하기에 좋은 적절한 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메밀과학에서는 폴란드 식품연구소 연구원들이 메밀은 기능성 식품이다 라는 타이틀로 메밀의 여러가지 건강 효과를 인체 실험, 또 동물 실험, 또 in vitro 체외 생화학 실험, 이런 여러가지 실험 결과들을 잘 정리해 놓은 내용이 있어서 그 중에서도 인체 실험 결과를 중심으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메밀은 기능성 식품이다 라는 타이틀로 폴란드 식품연구소에서 안토니오 연구원 외 공동연구원들이 정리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메밀과 타타리 메밀의 종자와 싹의 일반 성분을 비교한 것입니다. 종자는 건물당 함량으로, 싹은 생체중당 함량으로 나타냈는데요. 왼쪽에 종자의 일반 성분을 보면 전분은 타타리 메밀이 보통 메밀보다 약간 더 많습니다. 탄수화물도 1.6과 1.8로 타타리 메밀이 조금 더 많고요. 식이섬유는 마찬가지로 보통 메밀이 7%인데 타타리 메밀은 10.6%입니다. 단백질은 보통 메밀 12.3, 타타리 메밀이 13.2%입니다. 지질은 거의 같고요. 회분은 타타리 메밀이 2.7%, 보통 메밀이 2%, 그리고 기타 화합물은 보통 메밀이 18.4%, 타타리 메밀이 10.5%. 그리고 오른쪽에 싹을 비교해보면 보통 메밀이 식이섬유 거의 같고 단백질은 보통 메밀이 타타리 메밀보다 약간 더 많아서 0.17%와 0.14%, 지질은 보통 메밀이 0.38, 타타리 메밀이 0.14%로 보통 메밀이 더 높습니다. 회분도 마찬가지로 0.68%와 0.49%로 보통 메밀이 조금 더 많습니다. 이것은 메밀의 건강 효과를 요약해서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메밀은 콜레스테롤 저하, 혈당 저하, 항암, 혈압 강하, 신경보호, 항염 등의 작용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함량과 관련된 인체 실험 사례를 정리한 것입니다. 먼저 건강한 62명 여성을 대상으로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첫 번째 그룹은 보통 메밀 쿠키 4개를 매일 4주간 급여한 것입니다. 두 번째 그룹은 타타리메밀 쿠키를 4개씩 매일 4주간 급여했는데요. 2주 후에는 쿠키 종류를 바꿔줬습니다. 측정한 내용은 MPO, 즉 myeloperoxidase, 혈청 콜레스테롤, 혈청 HDL 등을 조사했는데 MPO는 감소했고 혈청 콜레스테롤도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혈청의 고밀도 지단백질, 즉 HDL은 또 감소했습니다. 건강한 12명의 남성에게 체로치 메밀 100g씩을 4주간 급여했는데요. 마찬가지로 HDL, 콜레스테롤 중에 HDL, 고밀도 지단백질이 증가했습니다. 이 HDL은 함량이 높을수록 건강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건강인 857명 남성을 대상으로 해서 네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했는데요. 첫 번째 그룹은 전혀 메밀가루를 섭취하지 않은 경우, 두 번째 그룹은 1일 40g씩, 세 번째 그룹은 1일 40에서 200g, 네 번째 그룹은 1일 200g 이상 메밀가루를 급여했습니다. 결과를 보면 혈청 총 콜레스테롤은 감소했고 혈청 LDL, 즉 저밀도 지단백질도 감소했습니다. 심장 수축압과 심장 확장압도 감소를 했고 총 콜레스테롤 중에 HDL, 고밀도 지단백질은 증가했습니다. 이와 같이 인체를 대상으로 한 실험 결과를 종합해 보면 메밀 섭취로 총 콜레스테롤과 저밀도 지단백질은 감소하고 고밀도 지단백질은 증가하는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이 밖에도 동물 실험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LDL은 감소하고 HDL은 증가한 이러한 건강 효과에 대해서 20건의 결과가 정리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결과가 인체 실험 사례와 거의 유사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인체 실험을 한 그 밖의 건강 효과에 대한 결과도 있었는데요. 당뇨 환자 60명, 그 중에서 32명이 여성이고 28명이 남성이었는데요. 압축한 메밀 허브, 즉 메밀 전초를 말린 거, 그것으로 만든 타블렛 2알씩 1일 3회 3개월을 투여했습니다.
그리고서 주로 망막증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었는데요. 관련된 지표를 보면 혈청 글루코스가 감소했고 혈청 플락토사민도 감소했습니다. 혈청 헤모글로빈이 감소했고 혈청 총콜레스테롤도 감소했습니다. 혈청 triglyceride 감소했고 혈청 고밀도 지단백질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만생 정맥 부전 환자 77명을 대상으로 해서 루틴 270mg에 해당되는 양을 메밀차 형태로 1일 3회 12주 투여했습니다. 주로 다리 부종 보호 효과를 봤는데요. 다리 볼륨 증가가 줄어들었고 넓적다리 정맥 직경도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투과성이 개선됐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인 3명, 이 중에서 여성이 2명, 남성이 1명, 메밀가루 반죽을 1회 투여했는데요. 위장활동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측정 내용으로는 위장 내 NO, 산화질소, nitric oxide 이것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건강인 62명을 대상으로 해서 보통 메밀과 타타리 메밀 쿠키 매일 4개씩을 4주 동안 급여했는데요. 항피로 효과를 봤습니다. 피로감이 감소하고 비음에 대한 짜증도 감소했습니다. 두통도 감소했습니다. 이 밖에도 4건의 동물 실험과 2건의 in vitro, 즉 체외 생화학 실험에서 메밀 급여에 의한 prebiotics, 성장 억제 개선, 면역 조절, 항피로, 상처 치유 등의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메밀의 항암 효과에 대해서 동물 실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프라그 둘리지 암컷을 대상으로 해서 사료에 메밀을 38.1% 함유한 식이를 61일 동안 급여했습니다. 즉 메밀 단백질 추출물을 급여했는데요. 유방암 발생이 감소했고 혈청 에스트라디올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스프라그 둘리지 수컷을 대상으로 해서 체중 1kg당 메밀 277g을 메밀 단백질 추출물 형태로 124일 동안 급여했습니다. 결장 선암 발생이 감소했고 혈액 대변세포 증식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메신저 RNA c-MYC와 c-Fos가 감소했는데요. 이 c-MYC는 종양세포의 빠른 성장과 관련된 MYC 단백질의 template, 즉 틀이 되는 것이고요. c-Fos는 바이러스 암 유전자 V-Fos로 동정된 유전자에 대응하는 세포 유전자입니다. 즉 암과 관련된 단백질과 유전자의 발현 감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H22 간 carcinoma, 즉 상피성 암세포로 감염된 BALBCG 50마리 암컷인데요. 체중 킬로그램당 6.5에서 1mg을 재조합된 보통 메밀 proteinase 저해제 형태로 8일 동안 급여를 해서 복수 형성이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 13건의 in vitro 생화학적 항암 실험 결과에서도 메밀의 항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메밀식문화에서는 독일에서 만들어서 시판하고 있는 메밀 플레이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